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1년 7월 25일 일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추경입니다. 국회는 7월 24일 새벽 본회의를 열고 34조 9천억 원 규모의 2차 추가 경정 예산안 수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는 당초 정부가 제출한 원안보다 1조 9천억 원이 증액된 금액이며 전체 소상공인 지원 규모와 피해 지원을 위한 희망회복자금, 손실보상 예산, 재난지원금 예산 등이 기존보다 더욱 증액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슈는 세월호 기억공간입니다. 서울시가 광화문 광장에 있는 세월호 기억공간을 철거하겠다고 밝히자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이 어제인 7월 24일 국가인권위원회에 긴급 구제 신청을 냈습니다. 서울시는 내일인 월요일까지 철거하겠다고 예고하고 일부 물품을 치우기 위해 기억공간을 찾았지만 시민단체가 강하게 반발하면서 결국 발길을 돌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슈는 맨발 무세척 영상입니다. 고무대야에 발을 담근 채 물을 씻던 남성이 물을 손질하던 솔로 자신의 발바닥을 문지르는 영상이 인터넷에 퍼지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때 중국 배추 영상이라고 하는 한 남성이 알몸으로 배추가 잠긴 물에 들어가 녹이 쓴 포크레인 위로 배추를 집어 올리는 영상이 화제가 됐었는데요. 그 이후 또다시 이런 영상이 인터넷에 돌면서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때 그 배추 영상은 중국에서 찍힌 영상이라는 추측이 있었지만 현재 이 무 영상은 남성의 뒤로 보이는 차량의 번호판이 한국 번호판이라 이 가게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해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일요일의 테마는 멜론 차트 순위입니다. 2021년 7월 25일 오전 8시 기준 멜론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1위는 MSG 워너비의 바라만 본다. 2위는 에스파 Next Level. 3위는 이무진의 신호등. 4위는 방탄소년단의 Permission to Dance. 5위는 방탄소년단의 버터. 6위는 태연의 Weekend. 7위는 헤이즈의 헤픈 우연. 8위는 브레이브걸즈의 치맛바람. 9위는 저스틴 비버의 Peaches. 10위는 오마이걸 Dun Dun Dance. 11위는 브레이브걸즈의 Rollin'입니다.
오늘은 여담 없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7월 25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